암 환자들에게 숲은 어떤 치유의 힘을 발휘하는 걸까? 2012년 유방암 환자 12명을 2주간 숲에 머물게 한 후 면역 기능을 확인하는 연구가 진행됐다. 숲 체험을 한 유방암 환자들의 검사 결과 자연살해 세포인 NK세포가 30% 증가하고 도시로 돌아온 후에도 높게 유지되는 것이 확인됐다. 자연살해세포는 골수에서 생성되는 백혈구의 일종으로 면역 기능을 담당한다. 자연살해세포가 혈액 속에 떠다니다 암세포를 만나면 퍼포린이라는 단백질 성분을 분비해 암세포에 구멍을 내고 그랜자임이라는 단백질 성분이 암세포 안으로 들어간다. 그랜자임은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고 암세포는 스스로를 파괴하면서 결국 사라지게 된다. 유방암 환자들의 검사 결과 자연살해 세포 수는 숲에 머무는 2주 동안 증가했고 도시로 돌아와서도 높은 상태가 유지됐다. 자연살해 세포가 활성화됐을 때 분비되는 퍼포린과 그랜자임 역시 도시로 돌아온 후에도 약 2주간은 계속 높아지는 것으로 확인됐다.
유방암 환자들이 2주간 숲 체류를 한 후에 이분들이 면역력이 도시에 있을 때보다 현저하게 증가됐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숲 치유가 암 환자들을 대체하는 치료서가 아니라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하나의 보완적인 치료로 병행한다면 가장 권장할 만한 치유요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